야, 얘들아, 너네 그 소식 들었어? 세진이가 요즘 그렇게 잘 나간다며.
어, 맞아. 들리는 소문으로는 부자 남자친구까지 있는 것 같다던데? 그래? 학교 다닐 때는 그렇게 잘난 애가 아니었는데? 얘들아, 안녕. 나왔어. 아, 남친이 자꾸 뭐 사준다고 같이 백화점 가자고 하는데 거절하느라 늦었어. 이쯤에 놓으면 잘 보이겠지?
어, 세진이, 진짜 오랜만이다. 어, 야, 저거 명품 가방 아니야?
<laughs> 어, 신상. 헐, 완전 대박. 야, 이거 진짜 비싼 거잖아. 너 이거 어떻게 샀어?
아, <laughs>
남친이 선물해주지 뭐야. 네 남친 너무 멋있다.
완전 부잔가 봐.
하나야, 내 가방 왜 이렇게 뚫어져라 보는 거야? 아, 맞아, 맞아. 하나네 집이 우리 학교 다닐 때 완전 잘 살았던 거 기억나? 지금은 그때보다 더 잘 살아.
아, 가방이 짝퉁인가 봤거든. 나도 똑같은 거 있어서. 근데 짝퉁은 아니네. 와, 역시!
어쩐지 빛깔부터 다르더라니까.
야, 세진이 능력 완전 좋다. 부러워.
아, 진짜 이뻐. 나도 갖고 싶다.
아, 아니야, 얘들아. 뭔가 수상한데? 야, 세진아, 왔어?
언니, 가방 잘 썼어요.
그래, 그래. 어때? 가방은 마음에 들어? 착용해보니까 어때?
아, <laughs> 가방은 괜찮긴 한 것 같은데.
그치? 너 이거 하루 착용해보고 마음에 들면 나한테 사기로 했잖아. 괜찮지? 이거 진짜 이뻐. 딱 100만 원에 준다. 이 가격이면 진짜 싼 거야. 내가 살 때는 200만 원이나 주고 샀다고.
언니, 가방은 예쁘긴 한데요. 가격을 떠나서 저는 남이 쓰던 걸 잘 안 쓰는 스타일이라서요. 그냥 제가 새 걸로 살려고요.
뭐? 약속이랑 다르잖아! 오늘 빌려주면 산다고 했었잖아.
아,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 쓰던 건 좀 그렇네요. 그럼 갈게요, 언니.
어머, 저런 게 다 있어! 야, 그럼 빌린 값 10,000원이라도 내놔! 야!
엄마, 나왔어. 아, 가방 이게 뭐야.
남이 쓰던 거라도 좋으니까 명품 가방 갖고 싶다. 뭐야, 돈이 이게 다야? 지갑에 1,000원밖에 안 남았네. 어, 세진이 왔니? 엄마, 나 돈 필요해. 돈? 얼마나? 100만 원. 뭐? 아, 그렇게 큰 돈이 어딨어? 아, 진짜 짜증나. 내 친구 하나네는 엄마 아빠가 하루에 100만 원씩 번다고. 엄마 그게 큰 돈이야? 이놈의 집구석 진짜 지긋지긋해. 아, 세진아! 아, 저게 진짜 갈수록 문제네. 아, 진짜 짜증나. 어? 누구지? 여보세요? 어, 하나야! 어? 내 남자친구 직업이 뭐냐고? 아, 내 남자친구 그냥. 아니, 아버지가 회사를 물려주셔가지고 회사 사장이야. 뭐? 내일 더블 데이트 하자고? 아, 남친이 시간이 되려나? 회사 사장이다 보니. 내 남자친구도 회사 사장인데 둘이 잘 통하겠네. 회사 사장이니까 마음대로 시간 낼 수 있는 거 아니야? 점심을 먹을 거 아니야. 그때 만나자. 아, 그래. <laughs> 어, 점심 정도는 시간 낼 수 있지. 아, 알겠어. 그래. 아씨, 큰일 났네.
어? 어? 자기야, 여기까지 어쩐 일이야? <laughs> 나 이제 막 퇴근해가지고 가려는 참이었는데 잘 됐다.
남친, 너 내일 시간 있지?
어, 내일이라고? 어, 내일이면 나 일하지.
내일 점심에 무조건 시간 내야 돼, 무조건.
갑자기 왜 그래? 점심시간에 늦게 들어오면 작업반장이 혼난단 말이야.
아, 됐고. 너 멋있는 옷 있어? 내일 점심시간에 무조건 입어야 돼. 어, 맞다. 그리고 네 낡은 자전거 말고 어디 좋은 차 빌릴 데 없어?
뭐라고? 너 정말 왜 그래?
아무튼 그렇게 알고 준비해놔. 나 간다.
어, 잠깐만, 여친.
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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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세진이에요! 언니! 뭐야? 다시 나놓고처럼 가더니. 왜? 언니, 진짜 미안해요. 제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요. 저 가방 딱 하루만 더 빌려주시면 안 돼요, 언니? 제발요. 언니, 제가 빌리는 값으로 하루 2만 원 드릴게요. 네, 제발 부탁드려요. 아, 원래 안 빌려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까지 빌 줄이야.
<laughs> 자기야, 만수 멋있지? <laughs> 어서 타라고.
오늘 옷도 완전 좋은데? 대박! 이런 차 어디서 났어, 자기야?
<laughs> 우리 회사 사장님한테 몇 번을 얘기해가지고 간신히 빌렸어.
아, 우리 이러니까 진짜 부자 같지 않냐?
아이, 그건 모르겠고 도대체 누굴 만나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.
있어. 엄청 부자. 내 친구. 내가 어제 말한 대로 말 잘해. 그리고 너네 아버지 사업하시는 거 맞긴 맞잖아.
아니, 그건 그냥 시골에서 작은 슈퍼 운영하는 거지 무슨 사업이야.
야, 사업에 크고 작고가 어딨냐? 사업이 다 똑같은 사업이지. 됐고, 됐고, 출발! 안 올 줄 알았는데 왔네. 좋은 차에 남친도 좋은 옷을 입었잖아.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던 건가? 어머, <laughs> 하나야, 먼저 와 있었네. 어, 왔니?
안녕하세요. 하나 남자친구 차도훈이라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세진이 남자친구 만수라고 합니다. 만수씨, 차가 굉장히 좋군요. 일단 들어가시죠. 여기서 식사는 해보셨어요? 단언컨대 이 식당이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제일 고급스럽고 맛있거든요. 네? 저는 이렇게 비싼...
아, 야!
아야!
그럼요. <laughs> 아, 저희는 여기 한 번씩 와서 먹어요. 분위기가 <laughs> 정말 좋던데요?
<laughs> 역시 격이 맞는 분들과 함께 와서 그런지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<laughs>
인사는 그쯤이면 되지 않아? 나 더워. 들어갈래.
그래요. 들어갈까요?
네, 네.
네, 네. 세진아, 너 어쩌자고 아까 그런 거짓말을 한 거야? 우리가 여기 와서 언제 밥을 먹었어?
무슨 거짓말이야. 돈 많이 벌면 자주 와서 먹으면 되잖아. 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하는 말에 말만 잘 맞춰주면 돼. 알겠지?
세진아. 아, 정말 진짜 미치겠네. 실례하겠습니다. 이쪽에 메뉴판 놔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점심이니까 소고기 까르파치오가 좋겠죠? 그래. 만수 씨는 어떤 걸로 하시죠?
나 항상 먹던 걸로.
예, 그게 그러니까 음식 메뉴 하나에 30만 원이 넘는다니. 어떡해, 세진아. 메뉴가 총 4개니까 오늘 점심으로 내 한 달 월급이 나갈지도 몰라.
야, 너 조용히 안 해? 둘이서 아까부터 속닥속닥 뭐라는 거야? 제발 그냥 아무거나 시키라고. 자기야, 우리 왜 지난번에 먹었었던 거 그거 있잖아, 그거. 그거 주문해, 그거. 너무 담백하고, 풍미도 너무 좋더라. <laughs> 아무거나 시키라고!
그게 뭔데?
네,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주문하신 네 가지 메뉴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이 메뉴는 저희 셰프님께서 100만 원 이상 주문하신 VIP 고객님들을 위한 점심 특선 서비스입니다. 그럼 맛있는 식사 되십시오. 호텔 식사처럼 맛있진 않더라도 다들 맛있게 먹자고요. <laughs>
<laughs> 왜요? 소박하고 좋은데요, 뭐. <laughs> 엄마랑 LA에 있을 때 이런 메뉴 많이 먹어봤어요.
어? 그래요? 제가 LA에서 공부 좀 했거든요. 로스앤젤레스 어디 식당이죠?
아, 아니요. 로스앤젤레스가 아니고 LA요. LA. 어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로스앤젤레스가 LA야. 뭐야? 세진이 너 어딘가 수상해. 어? 어? 어, 뭐가? 난 그냥 웃자고 한 얘기야. 진짜 너 웃긴다.
<laughs> 농담하신 거겠지. 재밌는데 뭘.
이 분위기 뭐야? 아, 나만 수상하다고 느끼는 거야? 근데 만수 씨 아버님이 사업을 하신다고?
그래요. 만수 씨 아버지께서 무슨 사업을 하시죠? 그게 그러니까,
내가 들었는데 <laughs> 그러니까 이름만 말해도 누구나 다 아는 엄청 큰 대형마트 운영하고 계셔. 어떤 마트인진 비밀. 그치, 자기야?
어? 아, 진짜요? 그럼 아버님께서 회장님이시네요. 저보다 훨씬 능력이 있으신데. 이 아버지께서는 건물 짓는 회사를 운영 중이세요. 요즘 이 동네에서 건물 하나 짓고 있죠? 그거 저희 아버지가 하고 계시는 사업입니다.
아, 그러셨구나. <laughs> 만수 씨 능력 좋네. 회장님 아들이잖아. 그럼 오늘 밥은 능력 좋은 만수 씨가 사는 건가?
네?
어머머머, 아이고, 이걸 어쩌냐? 만수 씨, 우리 어제 백화점 쇼핑하다가 지갑 잃어버린 거 기억 안 나? 그치?
백화점? 맞다, 맞다.
<laughs> 아이고, 어떡해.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지갑을 집에 두고 가버렸지, 뭐야? 야, 너 능력 좋다는 걸 그렇게 말로만 하면 어떡해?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너 진짜 수상해. 네 남친이랑 너네 집 부자 맞아?
<laughs> 수상할 것도 많다, 하나야. 그만해. 오늘 밥값 얼마 되지도 않는데. 그거 가지고 이거 왜 이래? <laughs> 만수씨, 걱정하지 말아요. 오늘 점심은 제가 낼 테니까. 지갑 잃어버릴 수도 있지 뭐.
<laughs> 다음엔 저희가 꼭 살게요.
하나야, 오늘 잘 먹었어. 어.
잘 먹었습니다. 아닙니다. 저희도 오늘 덕분에 즐거웠어요. 어? 가만히 있자. 양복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 저기, 이 옷 혹시 만수 씨 거 맞아요? 그게 저...
<laughs> 네, 맞아요. 어제 백화점에서 새로 산 옷이에요.
새 옷이라고요? 그럼 어떻게 만수 씨가 우리 아버지께서 특별 주문 제작하신 조끼를 입고 계시는 거죠? 이봐, 왜 당신이 우리 아버지 옷을 입고 있지?
잠깐, 이거 오해가 있는 것 같...
어쩐지 낯이 익는다 했어. 이 차도 우리 아버지 세 번째 자동차야.
뭐?
당신 뭐예요? 당신이 누군데 우리 아버지 옷이랑 차를 가지고 있어? 어? 당신 도둑이야? 훔쳤어? 그게 아니고요.
잠시만요. 진정하세요.
어허, 요즘 여자랑 남자랑 커플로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많다던데 당신들이 그런 사람들이지? 어쩐지 내가 이 인간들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쎄하다 했어.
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너 그 가방 어제 백화점에서 샀다며. 산 거 맞아? 만수씨, 어제 갔던 백화점 이름 말해봐요.
당장 이 사람들 경찰에 신고해야겠어.
만수씨, 말해보라니까요.
으악, 나 더 이상은 못해. 어디 백화점 같은 거 간 적 없고요. 이 옷이랑 차는 저희 사장님께서 빌려주신 거예요. 전 거기 직원인데 사장님께서 평소에 저를 일 잘한다고 좋아하셔서 빌려주신다 하신 거고요. 세진아, 나 이런 거짓말 더 이상 못하겠어. 미안해.
야, 박마수! 야, 박마수! 세진아? 하나야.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이니? 돈 없는 건 그렇다 쳐 없을 수도 있지. 근데 없는데 있는 척 하는 건 너무 없어 보이는 거 아니니? <laughs> 난데? <laughs> 야, 오늘 애들 좀 모이라 그래. 내가 완전 충격적인 얘기 해줄게. 옆에서 우는 소리 들리지? 걔 세진이야. <laughs> 나 참 어이가 없어서. 어머, 이번에 새로 이 동네에 이사 오신 분인가 봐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사 온 지 몇 개월 됐고요. <laughs> 엄마랑 저랑 둘이 살아요. 아이고, 아버지는 어쩌다가. 아, 사실 저희 아버지는 리토그룹 회장님이세요. 네?
아, 그래서요. 엄마랑 저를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요. 저희들이 아무도 모르는 동네로 잠시 피신 온 거예요. 어머머머머, 그런 엄청난 비밀을 내가 들어도 되나? 아, 사실은 들으시면 안 되죠. 돈이 너무 많아서 생명의 위협까지 느낀다니까요. 이거 비밀이니까 절대 아무한테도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이거 절대 거짓말 아니에요. 리토리 분들 믿어주실 거죠? 믿어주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<laughs> 리플리 증후군. 현실 세계를 부정하고 자신이 만든 가짜 세계만을 진실로 믿으며 습관처럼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하는 인격 장애를 말한다. 단순 거짓말쟁이들은 거짓이 탄로날까봐 불안해하지만 리플리 증후군을 보이는 사람은 자신이 한 거짓말을 완전한 진실로 믿는다.